안녕하세요. 한국전문대학교육협의회 진로진학지원단 대표 강사 성보고등학교 김동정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문대학 수시모집 서울지역 입학 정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서울지역 아홉 개 전문대학 안내 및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전형 방법, 지원 전략, 개설 전공, 보건 계열 입시 결과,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방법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전문대학과 유사한 교육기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문대학과 유사한 명칭을 쓰는 전공대학, 폴리텍대학, 직업전문학교 등은 전문대학과 다른 교육기관입니다. 이중 기관 명칭에 전문이 들어간 전문대학과 직업전문학교는 완전히 다른 기관입니다. 간혹 같은 전문대학이라고 혼동하시는 수험생과 선생님, 학부모님이 계셔서 추가 설명해 드립니다. 전문대학은 교육부에서 관할하는 고등교육법상의 정식 대학으로 전문학사, 학사, 전문기술 석사 등 정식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고등교육기관입니다. 그래서 같은 교육부 관할 일반 대학과 입시 절차도 비슷하며 재학 중 상위 대학과의 연계학위 취득 등이 자연스럽게 가능합니다. 이에 비해 직업전문학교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한 기관으로 직업에 필요한 직무수행 능력을 키우기 위해 근로자나 예비 근로자를 교육하는 기관으로 학점은행제를 통하여 학위를 취득합니다. 그래서 국가장학금 일 유형인 학생직접 지원형뿐만 아니라 이 유형인 대학연계지원형 지원 자격 자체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혜택과 장점이 많은 전문대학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입니다. 전문대학 전공 분야 모집 인원 현황입니다. 선발 인원을 간호, 보건을 포함한 열다섯 개 분야별로 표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발표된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문대학 입학전형 시행계획에 의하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국 전문대학의 총모집 인원은 약 십육만 구천구백사십여 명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비 백칠십이 명 늘었습니다. 그러나 간호보건, 디자인 뷰티, 유아보육 아동 및 화학 신소재 생명공학 분야에서 모집 인원이 소폭 증가했으며 실용음악에서는 큰 폭을 모집 인원이 증가했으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일정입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접수 기간이 길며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은 모두 같고 마감 시간만 다릅니다. 대학별 마감 시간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서울 지역 대부분 대학이 이십일 시에 마감하지만 삼육보건대는 이십 시에 마감합니다. 합격자 발표와 합격자 등록 기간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 접수 기간은 일반 대학과 달리 수시 일 차 모집과 수시 이 차 모집으로 나누어 두 번 접수하며 일 차 접수 기간은 구월 팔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이고 이 차 접수 기간은 십일월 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수시 일 차는 일반 대학의 수시 원서 접수 시작하는 날과 같지만 마감은 일반 대학보다 이 주일 정도 늦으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 차 접수는 수능시험 전후 일주일씩 이 주간 접수를 합니다. 정시모집 접수 기간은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십사일까지이며 정시모집 원서 접수 마감 직후 일월 십오일부터 이월 이십칠일까지 미충원 인원에 대하여 자율모집을 실시합니다. 일반 대학은 정시모집에 가, 나, 다 군이 있지만 전문대학은 모집군이 없어서 자유롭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합격자 발표와 등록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별 고사인 면접고사, 실기고사 등도 중복되는 기간이 있으니 원서 접수 시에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지역의 아홉 개 전문대학의 입학정원, 수시 일 차, 이 차, 정시모집 인원입니다. 서울특별시 구로구에는 동양미래대, 서대문구에는 명지전문대와 서울여자간호대, 종로구에는 배화여대, 동대문구에는 삼육보건대, 중랑구에는 서일대, 중구에는 숭의여대, 노원구에는 인덕대, 성동구에는 한양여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문대는 수시모집에서 입학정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선발하는데 서울 지역 전문대학은 다른 지역에 비해 수시 이 차나 정시의 모집 규모가 수시 일 차와 비교해 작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시 일 차 모집 비중이 여전히 가장 크기 때문에 수시 일 차 모집부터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수시에 합격하면 정시 모집 지원이 불가하니 주의하십시오. 두 번째 대학별 고사인 면접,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입니다. 수시 일 차 모집의 면접, 실기 일정입니다. 특히 시월 십팔일부터 십구일 사이에 고사일이 중복되는 대학이 많으므로 고사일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시 이 차 모집의 면접, 실기 일정입니다. 십일월 이십구일에서 십일월 삼십일 사이에 고사일이 중복되는 대학이 많으므로 고사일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원서 접수 시 대학 홈페이지에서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아홉 개 대학별 전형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특징적인 내용 위주로 안내하겠으니 자세한 내용은 피피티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동양미래대입니다. 일반고와 특성화고 모든 전형에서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총 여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의 전교과 성적을 구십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 반영하여 학생을 모집합니다. 졸업 예정자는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또한 복수 지원은 불가능하고 모집 시기별로 한 개 학과만 지원 가능합니다. 자유전공학과는 전문대졸 이상 졸업자, 재외국인 및 외국인, 농어촌 학생, 기초생활수급자, 서해오도 학생, 특성화고 졸업 재직자 전형은 모집하지 않고 일반고 전형과 특성화고 전형에서만 모집합니다. 명지전문대입니다. 일 학년 중 우수한 한 개 학기를 삼십 퍼센트, 이 학년 중 우수 한 개 학기를 삼십 퍼센트, 삼 학년 일 학기를 사십 퍼센트 반영하여 학생을 선발합니다. 실기를 실시하는 학과에는 실용음악과, 연극영상학과, 문예창작과, 산업디자인학과가 있고 면접을 실시하는 학과는 항공서비스가 있습니다. 복수 지원은 불가능하며 각 모집 시기별로 한 개 학과만 지원 가능합니다. 실기를 실시하는 학과는 실기 반영이 팔십 퍼센트에 이르고 면접을 실시하는 항공서비스과는 면접의 반영 비율이 육십 퍼센트에 이르는 등 실기와 면접의 반영 비율이 큽니다. 서류를 반영하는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전형에서는 전적대학 성적을 교과 성적 대신 반영하고 재외국민, 외국인, 북한이탈주민 전형에서는 학업계획서 등을 반영해 선발합니다.
배화여대입니다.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이수 단위와 석차 등급이 있는 모든 교과목만 반영하므로 진로 선택 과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모집 단위 및 전형 구분 없이 모집 시기별로 이 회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가산점은 특기자와 재외국민, 북한 이탈주민의 경우 어학성적에 따라 부여합니다. 다음은 삼육보건대입니다. 학생부 성적은 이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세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를 반영했던 작년과 달리 이천이십육 대입에서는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만 반영하여 간호학과의 경우 일반 전형, 일반고 특별 전형, 에스디에이 추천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수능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팔 등급 이내에 들어와야 합니다. 삼육보건대는 학과 전형 구분 없이 최대 두 번 복수 지원이 가능하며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에스디에이 추천, 해외 취업 희망자, 재외국인, 순수외국인 전형에서 면접을 반영합니다. 면접에서는 전공 선택 동기, 진로계획, 인성 등을 평가합니다. 서울여자간호대입니다. 간호학과를 단일 모집 단위로 모집하는 학교입니다. 이천이십오 대입과 달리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 모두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세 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만 반영하므로 진로 선택 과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수시 일 차 독자 전형에는 학생부 최저학력 기준이 제시되어 있는데 우수 세 개 학기 성적이 평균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일반고 전형, 특성화고 전형, 농어촌, 기초생활 및 차상위 계층 전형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제시되어 있으며 수능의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우수 두 개 영역 등급과 탐구 영역 중 우수 한 과목의 등급 합이 십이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탐구는 사회탐구, 과학탐구, 직업탐구를 모두 포함합니다. 복수 지원은 가능하지만 면접을 실시하는 독자 전형과 나이팅게일 전형 간의 복수 지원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서일대입니다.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를 반영하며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만 반영합니다. 일반고, 특성화고 전형에서 모집하는 간호학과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 수능의 국어, 수학, 영어 중 우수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전형학과 구분 없이 최대 두 번 복수 지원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실기 및 면접고사 실시학과 간 복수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영화방송공연예술학과, 만화웹툰학과 등에서 실기고사를 실시하며 스포츠헬스케어학과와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전형에서 모집하는 간호학과에서 면접을 실시합니다. 스포츠헬스케어학과에서는 스포츠헬스케어 전망 이해, 인식도 및 본인의 체력 정도, 운동경험 유무, 선수활동 유무를 확인하여 면접 점수에 반영합니다. 나머지 면접 실시학과는 태도 및 의사소통 능력, 진학동기 및 학업의지, 전공 소양 등을 평가합니다. 숭의여대입니다.
학생부 위주 전형은 학생부 백 퍼센트 반영하는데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만 반영하지만 등급이 없고 원점수, 과목 평균, 표준 편차가 제공된 경우 Z점수를 활용해 석차 등급을 산출하여 반영합니다. 일반 전형에서 실기 위주 학과인 연기예술과와 실용음악과에서만 실기를 팔십 퍼센트 반영하고 나머지 전형에서는 모두 학생부를 백 퍼센트 반영하여 학생을 선발합니다. 최대 두 개 학과를 복수 지원할 수 있습니다만 동일 학과, 실기학과로만 복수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인덕대학교입니다. 일반고, 특성화고 전형 모두 학생부로만 모집합니다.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를 반영하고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만 반영합니다. 다만 등급이 없고 원점수, 과목 평균, 표준 편차가 제공된 경우 Z점수를 활용해 석차 등급을 산출합니다. 모집 시기별로 전형과 학과 구분 없이 최대 두 개까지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실기고사 일정이 중복될 경우 복수 지원은 불가합니다. 면접을 실시하는 전형과 학과에서는 학과 혹은 전공에 대한 적성 및 비전, 인성 및 태도, 표현력, 발전 가능성을 면접으로 평가합니다. 실기는 일반 전형 중 실기 위주 학과에서 실시하는데 웹툰 만화학과, 연기예술학과, 주얼리 디자인학과에서 팔십 퍼센트 반영합니다. 인덕대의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와 새터민, 순수 외국인 전형입니다. 서류 비중이 높고 순수 외국인 전형의 경우는 면접을 실시합니다. 한양여대입니다. 일부 전형과 학과에서 면접과 실기고사를 보며 대부분 학생부로만 모집합니다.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 교과목을 반영하는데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만 반영합니다. 전형 구분 없이 모집 시기별 최대 두 개까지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실기 혹은 면접 실시 학과의 경우 복수 지원이 불가합니다. 한양여대의 면접은 일반 전형, 정원 외 농어촌 전형 및 기회균형 선발 전형의 호텔관광과, 항공과에서 실시합니다. 전공적성 및 의사표현력, 학업 성취 의욕과 직업관, 예절 및 태도, 발전 가능성, 영어 지문 읽기 등을 면접으로 평가합니다. 문예창작과는 수시 이 차에서만 모집하고 실기 비중이 팔십 퍼센트나 되어 다른 실기학과에 비해 실기 비중이 큽니다. 이것으로 서울 지역 아홉 개 대학별 전형 방법 안내를 마치고 전문대학 지원 전략에 대해 서울 지역 아홉 개 대학 중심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서울 지역 아홉 개 대학 학생부 교과 반영 학기 수로 분류하면 두 개 학기를 반영하는 일곱 개 교와 세 개 학기를 반영하는 두 개 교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두 개 학기를 반영하는 대학은 동양미래대, 배화여대, 삼육보건대, 서일대, 숭의여대, 인덕대, 한양여대입니다. 세 개 학기를 반영하는 대학은 명지전문대와 서울여자간호대학교가 있습니다. 반영학기 범위로 분류하면 졸업 예정자를 기준으로 서울 지역 전체 아홉 개 교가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를 반영 범위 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대입에서 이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세 개 학기를 반영학기로 두었던 삼육보건대가 올해부터 반영학기를 일 학년까지로 늘렸기 때문입니다.
다만 명지전문대의 경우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를 반영학기로 두고 있지만 일 학년 중 우수 한 개 학기를 삼십 퍼센트, 이 학년 중 우수 한 개 학기를 삼십 퍼센트, 삼 학년 일 학기를 사십 퍼센트 반영하는 특이한 형태로 성적을 산출하니 유의해야 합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서울 지역은 아홉 개 모든 대학이 전 교과를 반영하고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교과목만 반영합니다. 서울 지역은 아홉 개 대학 모두가 진로선택교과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삼육보건대, 서울여자간호대, 서일대의 간호학과에서 제시하고 있고 서울여자간호대 독자전형 간호학과 모집에서 학생부 최저학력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육보건대는 수능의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팔 등급 이내여야 하며 서울여자간호대는 수능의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우수 두 개 영역과 탐구 일 과목의 등급 합이 십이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서일대는 이천이십오 대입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수능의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세 개 등급 합이 십팔 등급 이내로 제시했으나 이천이십육 대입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두 개 등급 합 구 등급 이내로 변경했습니다. 서울여자간호대의 독자전형 간호학과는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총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세 개 학기 성적 평균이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전문대학 지원 전략을 소개합니다. 첫째, 합격선 의식하지 말고 적극 지원하십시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 수시 육 회 제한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복수 지원, 중복 지원 기회를 활용, 다양한 전형의 지원의 합격 가능성을 높이십시오. 둘째, 수시 일 차는 안정적으로 지원하고 수시 이 차는 도전 지원하십시오. 또한 정시전형, 자율모집에도 기회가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셋째, 흥미와 적성에 맞는 전공을 탐색하여 지원하십시오. 전문대학은 여러분이 배우고 싶고 상상했었던 차별된 다양한 학과가 많이 존재합니다. 학과 탐색을 꾸준히 해보신다면 자신에게 딱 맞은 학과를 분명 찾게 될 겁니다. 넷째, 전공별 수업 현황을 확인하고 지원하십시오. 한 대학 내에도 학과별로 수업 현황, 일명 학제가 다릅니다. 본인에게 유리한 학제를 선택해 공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 삼 년제를 졸업하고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통해서 일반 대학과 동일한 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학사학위 과정은 일병행 학습으로 가능하며 낮에는 일하고 야간에 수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일반고 전형, 특성화고 전형 방법을 고려하여 지원하십시오. 지원자의 출신 고교 설립 유형에 따라 지원 가능 전형이 다를 수 있으니 잘 살펴서 지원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서울 지역 아홉 개 대학 전공 개설 학과를 계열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총 열세 개 분야로 분류했습니다. 특정 분야로 분류하기 다소 어려운 학과는 학과 소개자료, 교육과정, 대학 내 자체 분류 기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습니다. 간호, 보건 분야입니다. 간호학과는 모두 사 년제이고 나머지 보건 계열은 대부분 삼 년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명칭에서 보듯 삼육보건대학과 서울여자간호대는 보건전공 중심 학교입니다. 다만 서울 지역은 다른 지역과 달리 경쟁력이 강한 기존 학과들이 많아 보건 전공 개설이 많지 않은 편입니다. 언어, 수어, 인문일반 분야입니다. 언어 관련 학과는 취업과 현장 중심 언어 교육을 목적으로 삼고 있는 전문대 언어 전공 특성으로 대부분 비즈니스 혹은 실무라는 전공 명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문예창작과는 명지전문대와 한양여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둘 모두 실기를 중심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관광, 항공, 호텔 분야입니다. 명지전문대의 항공서비스과, 인덕대의 글로벌항공서비스학과, 한양여대의 항공과는 모두 항공승무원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과로 지원자가 많아 경쟁률이 높은 학과입니다. 관광, 항공, 호텔 분야 학과는 대부분 면접을 실시하고 있으며 면접을 중심으로 전형을 설계하므로 면접을 잘 준비해야 합니다. 사회복지, 상담입니다. 본 분야는 고령화 사회로 인한 복지인력 수요 증가로 인기가 꾸준하며 명지전문대를 포함한 일곱 개 대학에 개설돼 있습니다. 상담 전문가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청소년 교육상담과는 명지전문대에, 아동심리과는 배화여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행정, 사회일반 분야는 군인, 군무원, 소방관, 경찰, 공무원 등 국가봉사직과 소방 및 산업안전관리, 자치행정, 토지행정, 부동산 등 사회 기본시설 및 서비스와 관련한 전공입니다. 다섯 개 대학에서 개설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학과인 부동산경영과와 부동산법률학과는 명지전문대, 서일대에 각각 개설되어 있습니다. 경영, 유통물류, 비서 분야입니다. 경영학과, 세무회계, 비서실무, 사무행정 등이 주로 개설되어 있는 분야로 여대를 중심으로 일곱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경영 및 세무회계 관련 학과는 이 일곱 개 대학에 모두 개설되어 있고 그 모집 인원도 다른 전공에 비해 많은 편입니다. 교육, 보육 분야입니다. 서울 지역에는 배화여대, 숭의여대, 한양여대, 서울여자간호대 등 네 개의 여대가 있습니다. 간호학과 단일 모집 대학인 서울여자간호대를 제외한 세 개 대학은 여학생들의 선호가 강한 전공학과를 개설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전공이 유아교육과, 아동보육과입니다. 명지전문대, 배화여대, 서일대, 숭의여대, 한양여대 다섯 개 대학에서 유아교육과를 개설하고 있고 숭의여대, 한양여대에서 아동보육과를 개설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분야입니다. 저출산 고령화사회 문화 풍토와 식생활 수준 향상 등의 영향으로 스마트 영농산업, 반려동물, 조리 제과제빵 계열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K-푸드 인기에 힘입어 식품영양학과와 K-푸드 전공, 외식조리 디저트, 외식산업과 등이 여대를 중심으로 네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반려동물보건과는 한양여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건축, 설비, 토목 분야입니다. 네 개 대학에 관련 학과가 있습니다. 대부분 건축과와 실내건축과, 토목공학과 등을 함께 개설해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서일대학교에는 디지털 트윈 엘리베이터 학과를 개설해 늘어가는 엘리베이터 산업 수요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운송기계, 전기, 전자입니다. 네 개 대학에서 관련 학과를 개설하고 있으며 공과 중심 대학인 동양미래대에는 기계공학과를 포함한 네 개 학과가 집중 개설되어 있습니다. 모집 인원도 상대적으로 크고 취업 경쟁력이 여전히 높은 학과들입니다. 자동차 관련 학과는 서일대 스마트자동차공학과와 인덕대 기계자동차공학과가 있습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분야입니다. 컴퓨터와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는 일곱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관련 학과는 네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동양미래대에는 웹응용 소프트웨어공학과, 컴퓨터 소프트웨어공학과, 인공지능 소프트웨어학과 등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가 세 개나 개설되어 있습니다. 보안 관련 학과는 명지전문대학의 컴퓨터보안공학과가 유일하고 빅데이터 관련 학과도 한양여대에 유일하게 개설되어 있습니다. 게임 관련 학과는 명지전문대, 서일대, 인덕대 등 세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재료, 쓰리디, 화공생명, 환경안전, 의료장비 분야입니다. 생명화학공학과는 서울 지역에서 동양미래대와 서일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바이오융합공학과는 동양미래대에만 개설되어 있습니다. 소방안전관리과와 스마트건설방재학과는 동양미래와 인덕대에 각각 개설되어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뷰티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분야입니다. 최근 방송과 디자인 관련 전공 개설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일 모집 단위 학교인 서울여자간호대를 제외한 서울 지역 여덟 개 대학에서 해당 분야 전공이 모두 개설되어 있습니다. 뷰티헤어 분야는 명지전문대와 인덕대에 집중 개설되어 있고 실용음악은 명지전문대와 숭의여대, 한양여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계열은 삼육보건대를 제외한 일곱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으며 만화웹툰 관련 학과는 서일대, 숭의여대, 인덕대, 한양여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체육 관련 학과는 명지전문대의 사회체육과, 서일대의 스포츠헬스케어학과, 한양여대의 스포츠건강관리과가 있습니다. 배화여대에는 국내 유일의 한복 전문 고등교육학과인 한복문화콘텐츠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문대학에서 선호도가 높은 보건계열 학과의 작년도 입시 결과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호학과입니다. 간호학과는 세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일반 전형, 일반고 전형보다 특성화고 전형의 합격선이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반고 전형에서 평균이 이 등급 후반에서 삼 등급 초반까지 형성되어 있고 특성화고 전형의 경우 평균이 일 등급 초반에서 이 등급 중후반까지 상당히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성적 반영 방법과 높게 설정되어 있는 최저학력 기준이 입결 성적에 영향을 주고 있는 학과이므로 지원 전에 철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치위생과입니다. 선호도는 높지만 서울 지역에는 두 개 학교에만 개설되어 간호학과만큼 경쟁률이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반고 전형은 평균 기준 삼 점대 초반에서 후반까지 입결이 형성되어 있고 특성화고 전형은 평균 기준 일 점대 초반에서 이 점대 초반까지 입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건의료행정과입니다. 서울 지역에서 보건계열 학과들 중 가장 많은 학교에서 개설한 분야입니다. 취업 경쟁력이 있고 의료 분야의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는 분야로 인기가 높습니다. 다섯 개 대학에서 개설 운영하고 있으며 배화여대, 삼육보건대, 숭의여대는 일반 전형으로 학생을 모집하고 명지전문대, 한양여대는 일반고 특별전형, 특성화고 특별전형으로만 학생을 모집합니다. 입결 성적은 특성화고 전형으로 이 점대 중반에서 일반 전형으로 오 점대 중반까지 넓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학교마다 성적 반영 방법이 다소 다르고 지원 자격 조건에도 차이가 있는 만큼 해당 조건에 맞춰 자신의 성적 분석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지역 전문대학의 보건계열 학과 입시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입시 결과는 작년의 결과이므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전형 방식, 특히 성적 반영 방법이 바뀌는 경우와 모집 인원의 증감에 따라 올해 결과도 바뀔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십시오. 참고용으로 보시고 희망하는 학과가 있다면 적극 지원해서 합격을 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끝으로 대학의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전문대학교의 가장 큰 강점은 높은 취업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높은 취업률의 배경에는 학생들의 취업을 지원하는 각 대학의 노력이 있습니다. 동양미래대학교에서는 전공특강, 자격증 특강, 대기업 특강 및 입사서류 특강 등 각종 특강과 산업체 멘토 멘티 프로그램, 취업지도 프로그램 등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취업률 제고에 힘쓰고 있습니다. 명지전문대학도 총 사 단계에 걸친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있으며 예비 창업자 육성을 위한 프로그램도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배화여자대학교는 글로벌 현장학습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학생들의 글로벌 취업 역량을 키워주려 노력하고 있으며 삼육보건대학교도 취업을 위한 원스톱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여 학생들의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일대학교는 해외 취업 역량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적극적으로 학생들의 해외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덕대는 아이디유 글로벌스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해외 자매대학 교환학생 파견, 해외 글로벌 전공융합 프로젝트, 전문대학 글로벌 현장학습으로 해외 취업을 지원하고 있으며 한양여자대학교도 청년 해외 진출 사업인 청해진 사업과 K-무브스쿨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인재를 키우기 위해 글로벌 어학 강좌, 두드림 프로그램, 글로벌 인턴십 프로그램 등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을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부터 모든 대입 전형에 의무적으로 반영되는 학교폭력 조치 사항 반영 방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학교폭력 반영 방법은 크게 감점 처리와 지원 불가 혹은 부적격 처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서울지역 전문대 중 동양미래대, 배화여대, 삼육보건대, 서일대, 숭의여대, 인덕대, 한양여대 등 일곱 개 교는 감점 처리하고 명지전문대와 서울여자간호대학은 지원 불가 혹은 부적격 처리합니다. 총점 혹은 취득점수에서 비율로 감점을 하는 대학은 동양미래대, 인덕대, 한양여대이며 고정점수로 감점하는 대학은 배화여대, 삼육보건대, 서일대, 숭의여대입니다. 특히 처분 팔 호, 구 호의 지원 불가 처리하는 명지전문대나 학교폭력 처분을 받으면 부적격 처리하는 서울여자간호대의 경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문대학 수시모집 서울지역 아홉 개 대학 입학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 자세한 사항은 대학 홈페이지나 입학처와 꿈꾸고 웹, 모바일에서 입학정보 동영상과 지원 가능 대학 예측하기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힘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